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은 뭐 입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7월은 좀 색다른 시도를 한번 해보려 해요. 각 플랫폼들에서 베스트 분석해서 그것들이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고, 그런 아이템들은 어떻게 스타일링하면 이쁠지 한번 스타일링도 같이 살펴보려 하거든요. 요게 더 도움이 되실지 아니면 코디만 <laughs> 분류하는 게 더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어요. 알려주시면 다음 기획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화장을 막 진하게 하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네, 오늘 입술도 터서 입술도 못 바르고 거의 쌩얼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W 컨셉 한섬 EQL에서 1위, 29cm에서 3위 안에 드는 제품이 있었어요. 바로 모이아 셔츠였는데요. 모이아 브랜드는 셔츠를 굉장히 잘 만드는 곳이에요. 이 셔츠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지면 같은 것도 사고 쟁여놓는 분들도 계셔요. 이런 시어 스트라이프 셔츠는 여름에 입기 딱이기도 하고 베이직하면서 멋스럽기도 하죠. 이게 왜 이렇게 상위권에 올라와 있냐? 얼마 전에요, 송혜교님이 이탈리아를 가셨는데 공항에서도 입으시고 그리고 이탈리아 가서도 입으셨습니다. 그래서 원래도 잘하는 브랜드지만 더 인기를 끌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송혜교님 착장 한번 살펴보면요, 여름 감성하고 정말 잘 어울리게 입으셨거든요. 공항룩은 와이드한 청바지에 셔츠를 매치해줬고, 이탈리아에서는 카키색 셔츠에 매치를 했는데 정말 딱 따라 입고 싶은 그런 착장이죠. 이게 시어한 소재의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면서도 여름엔 딱인 셔츠입니다. 내추럴한 느낌도 들고 단추로 언밸런스하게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고요. 근데 <laughs> 지금 주문하면 아마 내년에 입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면 주문해 놓아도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 저는 들거든요. 송혜교님 때문에 더 인기는 끌었지만 특별히 이런 건 유행을 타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모이아 같은 경우는요, 매년 같은 제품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상위권에 이 모이아의 다른 셔츠도 많이 랭킹이 되어 있습니다. 오버사이즈 핏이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모이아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셔츠 스타일링 한번 살펴보면 송혜교님처럼 반바지와 함께 입으시는 게 여름에 가장 잘 활용되는 코디죠. 반바지와 매치했을 때는 반팔 셔츠보다는 긴팔 셔츠가 좀 더 분위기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버뮤다가 또 인기니까 이렇게 버뮤다와 함께 매치해보세요. 반바지에 티 하나만 입으면 좀 추레해 보이는 그런 날 있으시죠? 셔츠를 외투로 걸쳐주면 이런 추레함은 싹 없어지죠. 에어컨 바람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고요. 긴팔 셔츠를 입으실 때는 이렇게 팔 부분을 접어주시면 편안해 보이면서도 좀 더 엣지 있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얼마 전 화이트 팬츠에도 말씀드렸지만 all white는 깔끔하고 우아해 보이죠. 하지만 자칫 과해 보이거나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요. 이럴 때 하나의 팁, 바로 블랙 벨트를 하나 해주시면 과할 수 있는 all white를 깔끔하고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너무 같은 컬러의 화이트보다는 살짝 다른 컬러의 화이트를 매치하시면 좀 더 세련되고 답답하지 않을 수 있어요.
7월 날씨는 덥거나 비 오거나일 텐데 더울 때는 저는 헐렁한 옷들, 흐물흐물한 옷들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름이면 각 잡힌 바지보다 이런 바지를 많이 입게 되는 것 같아요. 플리츠 스타일도 이세이 미야케에서 유행을 시키면서 이제는 세련된 옷이 됐잖아요. 그래서 흐물흐물한 플리츠 바지도 7월에는 딱일 겁니다. 송혜교님처럼 와이드 진하고 매치해도 이쁜데요. 한여름인 만큼 데님은 좀 덥다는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연청의 화이트 셔츠는 시원한 느낌도 들죠. 중청, 진청을 입으실 때도 화이트 셔츠를 매치해 주거나 시원한 느낌이 드는 블루톤의 셔츠를 매치해 주시면 7월에는 맞을 것 같습니다. 셔츠 기장감이 비율에는 굉장히 중요해요. 왼쪽 분처럼 아예 엉덩이를 다 덮게끔 길게 입으시거나 아니면 오른쪽 분처럼 크롭 기장감으로 좀 짧게 입어주시면 딱입니다. 어중간한 길이는 비율을 망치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출근룩으로는 이렇게 셔츠에 스커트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아무래도 7월은 어두운 컬러보다는 밝은 컬러가 더워 보이지 않고 좋겠죠? 29cm 플랫폼의 경우 상위에 랭킹되는 아이템들 중 많은 부분이 프린팅 티셔츠였습니다. 이 비율이 높더라고요. 여름에 아무래도 가볍게 입는 게 좋은데 프린팅 티셔츠의 경우 포인트도 되고 허전한 느낌도 좀 덜 들어서 많은 분들이 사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리떼 프랑수아 저버, 오버듀 플레이어, 로우 클래식 이런 것들이 랭킹되었는데요. W 컨셉에서 5위, 한섬에서는 2위를 차지한 브랜드는 바로 레이브였습니다. 이런 스타일은 살짝 여유있게 입는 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를 정 사이즈보다 좀 크게 사시는 게 더 이쁠 수 있어요. 빈티지한 프린트 스타일이라 팬츠와 스커트에 둘 다 잘 어울립니다. 요즘 인기 있는 풀스커트에 메리제인 슈즈와 매치를 해도 girlcore look 느낌 나면서 과하지도 않고 이쁠 것 같거든요. 청바지와 매치할 때는 너무 manish할 수 있어서 manish한 느낌을 좀 덜어낼 수 있는 방법들이 필요합니다. 가방이나 신발을 좀 feminine한 걸 해주시다던가 아니면 진주 목걸이 하나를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죠. 티셔츠 중에 허리에 애매하게 떨어지는 그런 기장보다는 아예 이렇게 엉덩이를 덮는 기장이 활용도가 높을 수 있어요. 여름에는 확실히 두껍고 탄탄한 티셔츠보다는 후들후들하고 얇은 티셔츠가 시원해서 손이 좀 더 잘 가게 되죠. 나는 빈티지 스타일 싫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워호프에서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재질도 탄탄한 편이고 여성스럽지만 무난한 편이라 어떤 의상에도 잘 어울릴 만한 그런 티셔츠죠. 이렇게 반바지와 매치해도 이쁘고요. 티에 반바지는 그래픽 티라도 밋밋해 보일 수 있거든요. 아워호프처럼 진주 목걸이를 해주셔도 되고 시아주처럼 양말을 함께 신어주시는 것도 방법이죠. 양말에 이런 그물 슈즈, 요즘에 또 뜨는 유행템이잖아요. 이렇게 신어주시면 딱 이쁘죠. 이런 티셔츠는요, 미니 스커트하고도 잘 어울리고 펌킨 스커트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feminine한 펌킨 스커트와 그래픽 티가 믹스 매치되면 과함이 덜어집니다. 니트에 인기라고 얼마 전에 말씀드렸는데 우리 이쁨을 위해서는 더위도 이겨낼 수 있잖아요. <laughs> 사실 저는 아니거든요. <laughs> 더운 게 더 중요해. 어쨌든 사진 찍을 때만 꺼내서 하시면 한소희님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을까요? 이렇게 진청이나 흑청 등 청바지와 매치할 때는 manish한 게 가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땐 진주 목걸이가 답일 수도 있습니다. 살짝 여성스러움이 더해지면서 밸런스가 맞아지는 거거든요. 시아주 같은 경우는 슬랙스와 매치했는데요. 안경을 함께 매치해서 오피스 코어 느낌을 더 주었죠. 이렇게 입으면 캐주얼하지만 출근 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이는 아이템이 바로 블라우스였는데요. 티셔츠 입으면 추레해 보이는 분들 계시죠? 저도 티셔츠만 입으면 뭔가 좀 없어 <laughs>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름이면요, 티셔츠 대신 이런 블라우스를 좀 즐겨 입는 편입니다. 이렇게 블라우스 스타일을 입으면 생각보다 편해요. 그리고 너무 차려입은 느낌도 아니어서 어디든 입기 괜찮거든요. 아워코머스 블라우스가 플랫폼마다 상위에 있더라고요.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민소매인데 스트랩이 두꺼워서 좀 덜 부담스러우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민소매는 부유방이 걱정되시잖아요. 여기 보일까봐. 근데 그 부분이 딱 가려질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상체가 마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스타일은 좀 오히려 붕 떠서 훤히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어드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밑이 퍼져서요, 뭐 배 부분 이런 데 가리는 거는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가슴 이 부분에 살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부해 보일 수 있어요. 폴리 특성상 구김은 굉장히 적을 것 같거든요. 라포지포 우먼의 경우 펀칭 블라우스거든요. 여름에 또 많이 찾으시는 게 이런 펀칭 블라우스인데요. 크롭 기장이라 편하게 입기에도 괜찮고 퍼프 스타일이라 어깨 좁으신 분들, 상체가 좀 허전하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생지데님하고 입어도 깔끔하고 이쁘고요. 슬랙스하고도 잘 어울릴 듯 합니다. 너무 튀진 않지만 여성스럽게 잘 입을 수 있을 만한 블라우스거든요. 블라우스 코디 한번 볼 건데요. 이렇게 퍼지는 블라우스 경우는 밑이 일자로 떨어지거나 슬림해야 밸런스가 맞거든요. 청바지여도 일자 핏이 좋고요. 슬랙스나 편한 팬츠도 일자 핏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스커트나 쇼츠의 경우도 A라인보다는 H라인이 이런 블라우스하고는 잘 어울려요. W 컨셉에서 여성 의류 상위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랭킹되어 있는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바로 망고매니 플리즈인데요. 이 브랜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2017년에 론칭한 걸로 알고 있는데 20, 30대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신상품 살려면요, 정말 빠르게 광클 해야지만 <laughs> 살 수 있는 그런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몇 해가 지나도 자연스럽게 손이 가는 그런 옷들을 만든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그 철학답게 일상에서 입기 좋은 그런 옷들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요 망고매니 플리즈 같은 경우는요, 뭐 베스트 아이템을 봐도 왜 인기 있는지를 알 것 같은 곳인데요. 여름에 니트 덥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하시는데 생각보다 들러붙는 게 적어서 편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이 드는 니트죠.
비 오는 날 은근히 추운데 딱인 그런 옷이죠. pullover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말 그대로 그냥 윗부분부터 당겨 입는 <laughs> 그런 옷 스타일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쇼츠도 여름에 좀 개성 있으면서 데일리하게 입기에 괜찮은 아이템인데요. 크로셰 스타일까지는 좀 부담돼도 이런 니트 소재의 쇼츠는 하나 있으면 여름에 feminine하면서도 그냥 반바지보다는 개성도 있거든요. 1합으로 조직하되 뭐 도목을 촘촘하게 <laughs> 이런 말 나오잖아요. 요 1합은요 원사 한 개를 말합니다. 2합은 원사 두 개를 가지고 썼다는 거겠죠? 그럼 1합이면 보통은 얇은 거예요. 근데 얇으니까 비침이 걱정되잖아요. 근데 도목을 촘촘하게 해줬다는 소리는 도목을 올렸다는 소리인데, 이 도목이라는 게 뭐냐면 니트 루프의 크기거든요. 그걸 올린다는 소리는 촘촘하게 한마디로 짰다라는 거예요, 실을. 그러니까 촘촘해서 비침이 없다는 소리죠. 골지 편직은 골지처럼 보이는 그런 편직 기법입니다. 그러니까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전문 용어라서 좀 낯선 거죠, 한마디로. 여튼 요거 같은 경우는요, 핀턱이 들어가서 볼륨감이 있어 보일 수 있어요. A라인 핏 같은 경우는 밑으로 갈수록 통이 넓어지잖아요. 그러면 통은 넓고 다리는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날씬해 보여요, 다리가. 다리를 좀 더 길고 날씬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H라인으로 떨어진 쇼츠 말고 살짝 A라인으로 떨어진 쇼츠를 구매하시면 그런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 있어요. 여름에는 역시 이런 고무줄 바지가 제격이죠. 파자마 스타일 요즘에 또 뜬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스타일은 평소에 마실 룩으로 입기도 괜찮고 여행 가실 때 공항 룩으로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 스트라이프 패턴이 굉장히 잘 빠졌거든요. 그래서 다리도 좀 더 길어 보이면서 입으면 데일리하지만 그 멋스러운 그 느낌이 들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저는 이렇게 나시 셔츠 코디도 괜찮지만 이런 바지들 있잖아요. 밴딩 바지들. 그런 것들 블라우스 한번 같이 입어보세요. 생각보다요, 꾸안꾸 느낌으로 과하지 않게 편하게 입으시면서도 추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밖에 뭐 스트라이프 셔츠, 서머 가디건, 스커트, 바이커 팬츠 이런 것들이 상위에 랭킹되어 있습니다. 이 브랜드는요, 치마가 이쁜 게 많은 브랜드거든요. 그리고 기본 티, 긴팔 티가 굉장히 단정하게 떨어지는데 이런 티들은 넥라인이 굉장히 생각보다 중요하거든요. 너무 딱 조여도 답답해 보이고 너무 파여 있어도 매치하기가 어려워요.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너무 답답하지도 않고 파이지 않게 딱 좋은 넥라인을 가지고 있어서요, 다양하게 매치하시기에 좋습니다. 이렇게 무난한데 이뻐 보이는 옷들은 디테일에 굉장히 신경 쓴 옷들이에요. 그래서 망고매니 플리즈가 인기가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달마다 제가 뭐 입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잖아요. 좀 더 현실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플랫폼을 좀 분석해서 잘 나가는 옷들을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자꾸 보고 듣다 보면 패션 감각도 늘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한 이치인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저렇게 시도도 해보시면 어느덧 자신에게 맞게 능숙하게 코디하시는 여러분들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저도 유튜브 초짜라 이것저것 시도를 막 해보잖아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과 소통하는 과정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언젠가 저도 숨 쉬듯이 이 유튜브가 익숙해지겠죠? 조금 못 입으면 어때요? 관심이 있다는 건 나아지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도움이 조금 덜 되셨더라도 정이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